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850 플러스 벼락치기 10일 완성. 여러분 오늘은요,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하시는 LC 오답노트 대체 어떻게 해야 효과적일까 고민 많으시죠? 주구장창 스크립트를 다 받아 적으시는 분들 계시지 않으신가요? 그러면 여러분 시간 낭비, 에너지 낭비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저랑 한번 차근차근 보도록 할게요. 먼저 근데 오답노트는 여러분 왜 작성하는 거죠? 맞아요. 틀린 문제를 가지고 제대로 리뷰하기 위해서 오답노트를 작성하는 건데 애초에 많이 틀리지 않는다면 너무너무 좋겠죠. 맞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문제를 푸실 때부터 정말 오답노트 귀찮아서라도 초집중해서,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스피커로 문제를 푸시는 거예요. 이어폰으로 문제를 푸시고 여러분 시험장 가시면 적응이 안 돼요. 스피커에 웅웅거리는 사운드에 내가 이런 걸 처음 들어보니까 이제 귀가 적응할 시간을 안 주잖아요. 그쵸? 그래서 꼭 평상시에도 스피커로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 그리고 문제를 하나 풀고 리뷰하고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니죠? 한 번에 집중해서 최대한 많은 문제를 풀어내는 습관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요. 채점을 하실 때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틀렸다 표시한 다음에 정답을 옆에 막 적어요. 지금 찔리시는 분들 있죠? 아니, 정답을 적어버리면 어떡해요? 다시 풀 때 방해가 되겠죠? 다시 푸는 게 사실 다시 푸는 게 아니죠. 이미 답을 본인이 알고 있으니까 답을 알고 있는 채로 들으면 당연히 들리는 것 같은 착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집중을 좀 애초에 너무 많이 못한 것 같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푸시는 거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들릴 때까지 풀겠어. 두 번, 세 번 반복하는 건 비추고요. 여러분들 채점하실 때 정답 적지 않고 그냥 틀린 문제는 특히 파트 3, 4 같은 경우는 세 가지가 유기적이기 때문에 한 문제라도 틀렸다면 처음부터 다시 리뷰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각 파트별로 오답노트 작성법이 다 달라요. 제가 파트 1부터 좀 어떻게 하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파트 1은 누가 뭐래도 어휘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우리가 어휘가 이제 너무 취약한 학생들은 어휘 외우기 급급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지금 850 플러스니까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오는 학생들은 특히나 파트 1을 공부하실 때 단어 하나만 적는 것보다는요, 문장을 통째로 그리고 소리 내면서 그냥 보면서 막 손운동하듯이 쓰는 게 아니라 최대한 소리 내면서 안 보고 외우면서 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업 때 본 강의에서 이제 배웠던 부분을 가지고 왔는데요. 만약에 내가 이 문제를 틀렸어요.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여러분들이 작성해 주면 좋을까요? A, B, C, D 다 적을 거예요? 저라면 D는 적기 싫을 것 같아요. 만약에 선생님 저는요 D는 알겠고요. A, B, C를 일단 정답은 뭐예요? B인데 지금 제가 A하고 C에 있는 그 단어들도 잘 몰랐어요. 자신이 없어요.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A, B, C, D 중에서 몇 개만 뽑아요. 본인이 좀 취약한 문장만 쏙쏙 뽑아서 모르는 어휘를 이런 식으로 지금 다 이렇게 개별적으로 적으시게 되면 나중에 안 보게 돼요. 그리고 도움도 안 돼요. 그래서 아예 문장 형태로 적으시는 거예요. 바로 요렇게. 해석은 여러분 해석이 자신이 없는 학생들만 적으시면 되고요. 해석이 가능하다. 그러면 해석 안 적으셔도 돼요. 해석은 여러분 자유에 맡기고요. 일단 질문을 적으실 때 여러분 이렇게 문장 형태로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그냥 스크립트 옆에 두고 보고 베껴 쓰는 게 아니라 소리 내면서 A stone wall is being erected 이렇게 쓰고 아, erect라는 단어가 아, set up, 세우다, 이런 install 이런 개념이구나. 이걸 기억하면서 쓰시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파트 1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답 노트 작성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파트 2. 파트 2가 여러분 어떻게 나오죠? 그죠? 질문 나오고 A, B, C. 두 개는 오답이고 정답은 하나잖아요. 근데 오답을 굳이 쓸 필요가 있을까요? 글쎄요. 물론 오답 중에 내용적으로 굉장히 헷갈렸다. 그러면 뭐 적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오답에 대한 패턴만 숙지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답은 그냥 스크립트를 보면서 여러분들 쉐도잉을 먼저 하시고 난 다음에 스크립트 보고 오답 분석하고 그냥 끝내버리세요. 오답 노트는 뭐만 적으시면 되냐면 질문 그리고 정답만 쓰시는데 중요한 건 뭐라고 제가 적어놨어요? 맞습니다. 암기하면서 쓰시는 거예요. 이거를 그냥 주구장창 그냥 또 계속 읽고 그 다음에 그냥 끝 이렇게 내버리면 또 나중에 시험 직전에 뭘 봐야 될지 감이 안 오거든요. 그래서 파트 2는 진짜 여러분 저 시간 없는데요. 과연 시간이 없을까요? 시간 분명히 내면 낼 수 있습니다. 파트 2만큼은 오답 노트를 꼭 작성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 문제를 틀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먼저 스크립트가 있잖아요. 맞아요. 쉐도잉 먼저 하시고 아시겠죠? 쉐도잉 먼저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A하고 뭐요? C는 아, 오답 패턴이구나. handout, handout 패턴이야. 아, 그리고 프린트, 프린터 패턴이야. 이렇게 분석만 하시고 오답 노트 작성할 때는 맞습니다. 질문과 B 요것만 쓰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냥 쓰실 때 어떻게 하라고요? 맞습니다. 안 보고 스크립트를 최대한 안 보고 생각하면서 정답이 뭐였지? Are you ready to print? 이런 식으로 써 내려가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해되시죠? 오답 전부 쓰거나 해석도 저는 해석이 요거는 좀 어려웠어요 하는 것만 쓰시면 되지 굳이 내가 해석을 할 수 있는데 한국어 해석 옆에다 쓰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요렇게만 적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또 하나 추가로 만약에 내가 키워드 잡는 게 조금 아직 익숙하지 않다 그러면 아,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이구나 이렇게 표시해 주는 것까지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괜찮으셨을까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다시 한번 입 밖으로 소리 내면서 써보자. 최대한 안 보고 쓰면 더 좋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시험 직전에 이 오답 노트를 보실 때 질문하고 B 이렇게 세트로 여러분 세 번씩 읽어주신다라면 정말 두렵지 않으실 것 같아요. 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3하고 4는 여러분들 문제 유형이 정말 다양하죠. 그리고 먼저 무작정 오답 노트를 하기 전에 내가 틀린 원인이 뭔지 원인 진단부터 하시는 거예요. 가령 첫 번째, 발음 때문에 틀렸다. 그럼 뭐 해야 돼요? 맞아요. 계속 그 부분이 왜 안 들렸는지 끊어 들으면서 쉐도잉 하는 게 당연히 좋고요. 그리고 발음도 발음인데 여러분 이 문제가 더 큽니다. 분명히 들려줬어요. 그대로 들려줬는데 틀려. 뭐가 문제예요? 맞아요. 첫 번째, 키워드를 엉뚱하게 그었을 가능성. 두 번째는요. 맞습니다. 내 눈이 느린 거예요. 앞에 문제 풀다가 두 번째 문제 놓친 거예요. 두 번째 풀다가 세 번째 놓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뭐 발음이 어려웠다, 혹은 내 눈이 너무 느렸다, 순발력이 좀 떨어졌다 하는 문제들이 있죠. 그런 것들은 그 즉시 바로바로 리뷰하고 끝내시는 겁니다. 그 문제를 여러분들 오답 노트 하실 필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시간 낭비예요. 그럼 오답 노트는 파트 3, 4는 뭐 하면 좋아요? 맞아요. Paraphrasing 된 문제만 여러분들 오답 노트 작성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인 먼저 진단하시고요. 쉐도잉은 필요에 의해 필요한 경우에만 쉐도잉 해주시고 쉐도잉 시선 처리가 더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파트 3, 4는 paraphrasing 된 문제에 어떻게 적으시면 좋으냐면 질문 키워드 있죠. 질문을 다 적으실 필요 없잖아요. 그쵸? What does the man say? 이렇게 다 적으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what man say 이런 식으로 키워드만 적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겁니다. 스크립트를 우리가 이제 보지 않고 들으면서 음원을 들으면서 푸는 건데 답을 먼저 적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스크립트 근거, 단서가 되는 부분을 최대한 줄여서 중간에 좀 불필요한 내용이 있다면 그건 걷어내시고 수식어구 이런 것들 다 적으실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근거, 키워드, 그리고 재표현, paraphrasing 된 것만 쓰시는데 이왕이면 이거를 생각하면서 쓰시면 좋단 얘기죠. 자, 그래서 예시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건 교재는 없는 거고 그냥 이제 많이 나오는 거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이거 오타 아니에요, 여러분? 남자가 suggest 하는 거. 이렇게 키워드만 적으시고 보시면 지금 suggest에 대한 단서로 많이 나오는 게 why don't you 이런 거잖아요. 이런 거 표시해 주시고 ask Rachel 이렇게 들렸다. 정답으로 뭐로 많이 바뀌어요? Rachel은 맨날 동료로 바뀌어. 직원으로 바뀌어. Ask는 speak to, talk to 이렇게 많이 바뀌던데 이렇게 쓰시는데 이걸 어떻게 한다? 안 보고 생각하면서.
근거는 당연히 보고 쓰셔야 되겠죠. 근데 정답이 뭐였지 생각하면서 쓰는 훈련 해주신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냥 넘어가면 또 어떻게 하는 거지? 와닿지 않을 수 있으니까 제가 우리 학생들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시험장 오답노트 지금 파트 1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 문장을 쓰시고 그 다음에 해석이 좀 힘들었다면 해석도 옆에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파트 2는 그쵸, 오답 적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분석만 하시고요. 질문 적고 그리고 정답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리뷰하실 때는 이걸 질문, 정답, 질문, 정답 이렇게 세트로 3번 반복해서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석은 필요할 때만 적는 거예요. 그리고 파트 3, 4는요. 여러분 뭐가 꽉 차 있죠? 지금 요 첫 번째 예시만 보면요. 질문 키워드 위주로만 간단하게 적으시면 되고 근거 먼저 적는 거예요. 근거 적고 정답으로 뭐로 바뀌었는지 paraphrasing 된 문제 위주로만 오답 노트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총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 이거 지금 딱 캡처하셔서 여러분 핸드폰에 저장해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파트 1 어떻게 하자고요? 틀린 거 골라서 다 하실 필요 없어요. 내가 틀린 거 혹은 모르는 표현이 있는 보기만 골라서 문장으로 통째로 읽으면서 암기해 주시고 쓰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파트 2 역시 오답은 생략하고 반대로 얘는 질문과 정답만 이렇게 적고 3번 읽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파트 3, 4는 질문 키워드 그리고 근거, 그 다음에 그게 어떻게 바뀌었나 paraphrasing 정답 쓰시면서 동시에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예시 기억나시죠? 이렇게 여러분 LC 오답 노트 해주신다면 시험 전날 나 뭐 해야 돼? 뭘 하긴요. 여러분이 열심히 작성하신 오답 노트 열심히 보고 가시면 당연히 든든하겠죠. 여러분, 이렇게 LC의 오답노트의 모든 것 저랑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어서 다음 시간에는 저랑 파트 2, 3, 4 차근차근 수업 시간에 다루지 않았던 문제들 중에서 변별력 있는 거 골라서 공부해 보도록 할 거니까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